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나를 파송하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렘넌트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헌신하고 계신 우리 전 세계 어린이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성령의 충만함과 보좌의 권세와 축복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은 오월 학원복음화 중에서 마지막 오가 미리 정복한 에베소, 이 말씀을 함께 나눌 겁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준비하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영상이 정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렘넌트, 정말 예수 그리스도 언약 가진 후대들이 일어나는데 심부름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번 오월 학원복음화 공과는 일과 미리 정복한 아시아, 미리 정복한 빌립보, 미리 정복한 데살로니가, 미리 정복한 고린도, 그리고 오늘 드디어 미리 정복한 에베소 오과를 할 차례입니다. 어, 지난주 미리 정복한 고린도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좀 어려움 당할, 당했을 때, 어떤 고난이나 위기를 당했을 때 우리 렘넌트들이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며 어떻게 그, 거기에서 미리 정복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길이 담겨 있었어요. 미리 정복한 에베소는요, 어, 정말 우리 교사들이 우리 렘넌트들한테 무엇의 증인으로 서야 될 것이냐, 정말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무엇을 전달해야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공과입니다. 어, 일과 미리 받은 응답인데요. 어, 여기에 보면요, 요한의 세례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 지난주 미리 정복한 고린도에서도 똑같은 단어가 나왔죠. 요한의 세례. 보면 그, 어, 지난주 사도행전 십팔 장에 나온 아볼로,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온 이 제자들이요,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 그리고 또 거기에 대비되는 성령의 세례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요한의 세례가 뭔가요? 한마디로 어릴 때부터 이 구약 성경을 배우고 이 성경을 지식적으로 아주 많이 알고 있고 인간적으로 열심을 내서 하는 것을 요한의 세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지식인이고 종교인이죠. 그런데 이 아볼로가 이 요한의 세례만 알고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때 브리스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를, 나라의 일을 말해줬잖아요. 그리고 아볼로가 완전히 변화되어서 말씀 운동이 일어났잖아요. 이번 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로 가는 길에 이제 이 제자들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느 지역에 가서 전도를 하든지 그 지역, 그 현장에서 처음 만나는 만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첫 만남을 통해서 그 현장의 영적 상태, 영적 배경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 어, 성경을 굉장히 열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도 있는 제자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요한의 세례만 안다 이겁니다. 성령의 세례를 몰랐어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내용이 그거 아닙니까? 요한의 세례만 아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려줬어요. 그랬을 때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돼 있습니다. 자, 성령 세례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이 많은 신비주의하는 기도원에서 하는 것처럼 하늘에서 불이 막 내려서 막 뜨거워지고 막 안, 뭐 허리 아픈 사람이 낫고 이런 성령 세례를 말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성령 세례가 언제 임했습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하셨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바람 같고 불 같은 성령의 충만함이 임해서 저희 각 사람 위에 불의 혀같이 성령이 임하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그때 바로 방언이 터져 나와서 저희 각 나라 열다섯 개 각 나라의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셨을 때는요, 어떤 불건전 신비주의가 아닌 거예요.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셨고, 이 성령 충만함이 임했을 때 이제 각 나라 방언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열다섯 개 나라의 전도 선교의 문이 열렸잖아요. 이 성령의 세례가 어떻게 임했습니까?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일삼팔 언약을 붙잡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을 때 하나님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역사가 그때 일어난 겁니다. 어, 마가다락방에 모여있던 백이십 명의 그 성도들의 능력으로는요, 마가다락방 문턱도 못 넘어가요. 어디 감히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했을 때 정말 하나님 언약의 말씀대로 열다섯 개 나라, 그리고 이렇게 빌립보, 고린도, 데살로니가, 에베소, 저 로마까지 땅 끝까지 복음 증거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이게 성령의 세례입니다. 어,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지난주 공과에서 아볼로한테 전한 게 바로 이 성령 세례였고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 바울팀이 이 제자들한테 전한 게 바로 이 성령 세례를 전한 겁니다.
그래, 어, 그랬을 때 마가다락방에 일어난 것과 똑같은 역사를 어, 체험하게 됐죠. 성령 충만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고요. 이 바울이 체험했던 거, 바울이 뭘 체험했는데요? 바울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이 선교여행 떠나기 전에 먼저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돼 있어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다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성령께서 내가 내가 말한 사람들로 팀을 구성해서 선교하라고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성령인도 받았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도 똑같은 역사 일어나지 않습니까? 드로아에서 문이 막혔을 때에 내 고집대로 내 계획대로 하는 게 아니라 밤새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 받기를 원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마게도냐 지경으로 갔을 때 그때부터 루디아를 만나고 이렇게 제자들을 만나기 시작한 거잖아요. 말하자면 이 성령 세례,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우리가 렘넌트들에게 이것을 전달해야 됩니다. 어, 사실 지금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상태냐면요, 요한의 세례만 아는 상태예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쩌면 지금 어, 이렇게 어릴 때부터 다락방 훈련받고 어릴 때부터 초등신학원 다니고 청소년 신학원 다니고 더블유알씨 참석하면서 자칫 잘못하면요 아주 훌륭한 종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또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또 성삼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나에게 이십사 시 응답하신다. 보좌의 축복과 권세, 삼초월, 삼생명, 삼전무후무, 삼구삼 기도, 우리가 왜 자꾸 이거 강조합니까? 이걸 모르면요 아주 훌륭한 종교인이 될 수 있어요. 훌륭한 지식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의 렘넌트들을 지식인도 아니고 종교인도 아니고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경의 지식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매주 매주 교회 잘 가서 예배 잘 드려야지 하는 그런 생활, 생활 태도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를 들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의 빛을 발하게 하시는 그 시공간 초월한 보좌의 축복과 권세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게 임하신 하나님의 형상, 내가 온전히 회복되어 누려지고 하나님의 생기, 그리고 에덴의 그 완전한 축복과 권세가 내게 온전히 회복되고 내게 누려져서 바로 내가 있는 현장에 생명운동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어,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이렇게 어른들 닮아서 이렇게 필기 잘하죠. 예배 시간에 다 적잖아요. 그리고 포럼도 아주 잘합니다. 포럼으로 정말 뼈가 굵은 포럼으로 자란 우리 아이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다락방 렘넌트들이 대학 들어갈 때 논술 시험은 무조건 자신 있잖아요. 어릴 때부터 워낙 포럼으로 단련돼서. 그런데 이게 지식인 거예요. 말하자면 기도의 비밀이 없으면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 하나님과 소통하는 깊은 기도의 비밀이 없으면은 그냥 지식인에 불과한 거예요. 그대로 자라면 훌륭한 종교인이 될 뿐입니다.
우리가 지식인도 아니고 종교인도 아니고 정말 생명 가진 전도자로, 우리가 생명 가진 전도자로 이렇게 변화되어 왔고, 우리, 우리 렘넌트들, 우리가 정말 이 뜨거운 가슴으로 열과 성을 다해서 렘넌트들 기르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같은 이런 전철을 밟지 않고 어릴 때부터 깨끗한 그 렘넌트들로 자라기를 바라면서 전도자로 세워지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헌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는요, 이 기도의 비밀이 반드시 전달돼야 돼요. 어릴 때부터 정확한 복음을 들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다가 깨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무조건 말합니다. 조그만 유치부 때부터 하나님 어디 계셔 하면 가슴에 있다고 막 두드리면서 자란 게 우리 아이들 아닙니까? 이게 지식이 되지 않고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누리려면요, 이 성령 세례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불건전 신비주의가 아니고요. 그래 우리 아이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날마다 이 호흡기도 하는 법을 우리가 가르쳐 주잖아요. 호흡기도 하면서 깊은 호흡기도 하는 와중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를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과 권세가 무엇인지 내가 실제로 체험하고 정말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미리 정복하는 그 비밀이 무엇인지 그것을 체험하는 영적인 힘이 있는 렘넌트로 저희들의 이, 저와 여러분이 기르는 이 후대들이 자라기를 바랍니다. 보이는 세계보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의 영적 세계에서 미리 정복하는 렘넌트들로 자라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계속 서론에 지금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미리 정복한 렘넌트의 행복한 습관. 계속 요즘 메시지에 나오잖아요. 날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날마다 강단 말씀 묵상하고 공부까지도 말씀하셨어요. 많이 공부하지 않고 매일 예습 복습하고 매일 일정표 쓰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 분 기도하고 자꾸 이렇게 우리, 어, 메시지가 나오는 게요, 우리 아이들을 율법적으로 가르치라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 우리 신앙생활이 보면요, 조금만 잘못하면 율법주의에 빠지고 조금만 잘못하면 신비주의에 빠진다니까요. 율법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안 하면 혼나, 안 하면 렘넌트가 아니야, 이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신비적으로 기도가 다야, 자 호흡 기도하면서 오직 기도, 이것도 아니잖아요. 정말 우리 렘넌트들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이 시대를 살릴 렘넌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릴 때부터 영적 세계에서 기도로 미리 정복하는 그 비밀을 아는 렘넌트, 영적인 힘을 가진 렘넌트로 우리, 우리의 후대들을 지금 기르고 계세요. 그것을 위한 행복한 습관. 이 마치 이 어린 사무엘이 언약궤 옆에서 잠드는 그 습관 때문에 행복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으로 행복한 비밀이 무엇인지 이 맛을 보는 렘넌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엄마가 억지로 시켜서가 아니고요. 선생님이 검사해서가 아니고요. 내가 정말 그 시간이 내게 가장 행복하고 가장 평안한 시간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수첩 읽고 적고 어, 이번 주 강단 말씀 다시 한번 내가 붙잡고 기도하고, 이런 비밀을 아는 렘넌트, 하나님이 택하신 이런 사무엘 같고 요셉 같고 다니엘 같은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대지 어, 이번 오, 오가 미리 정복한 에베소의 이대지가 어, 미리 정복이죠. 이러한 렘넌트들이 현장에 나갔을 때 당연히 오는 응답입니다. 이 회당, 저작거리, 한마디로 현장에 나가서 복음 전했을 때 막 노방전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노방전도도 괜찮고요. 뭐 뭐라도 괜찮아요. 전도의 방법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전도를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렇게 미리 정복한 렘넌트, 미리 이 영적 세계의 이 비밀을 누리면서 미리 정복한 렘넌트, 요한의 세례가 아니라 성령의 세례를 그 누리는 그 렘넌트들이 현장에 나갔을 때에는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선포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사도행전 십구 장의 내용이죠. 예, 이 렘넌트들을 통하여 말씀 운동이 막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보세요. 어, 회당에서 그리고 또 두란노에서 제자들을 따로 모아서 말씀 운동을 하잖아요. 이게 불건전 신비주의는요, 말씀이 중요하잖아요. 체험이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신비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정확한 언약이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함께 나누는 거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심겨지는 겁니다. 이러한 참된 생명 살리는 말씀 운동이 일어났을 때 에베소 지역의 우상이 다 파괴되었습니다. 마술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이렇게 자기 우상 섬기는 그 마술하던 책들을 가지고 태웠는데 그 값어치가 은 오만이나 되었더라. 말하자면 우상 섬기는 자들이 다 구원받은 겁니다. 변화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에베소 지역 전체를 복음 문화로 완전히 정복을 해버린 거예요. 이 지역이 우상 때문에, 우상에 따라오는 음란 문화, 이 탐욕 문화 때문에 완전히 타락하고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병든 지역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정확한 언약과 이 영적인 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들이 현장에 나가서 말씀 운동했을 때 이러한 지역이 살아나고 치유되는 역사가 에베소 지역에 일어난 겁니다. 이거는 지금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는 역사입니다. 미리 정복한 렘넌트, 기도의 비밀을 가진 렘넌트, 요한의 세례가 아니라 성령의 세례를 깨달은 렘넌트들이 현장에 나갔을 때에 당연히 누릴 수밖에 없는 따라오는 응답입니다. 그래서 삼대지가 미리 본 응답이죠. 이 바울은요, 어, 자신의 앞날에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미리 확신 가운데 딱 알고 있었어요. 말하자면 미리 봐버린 겁니다. 아니, 예수 그리스도 생명 가진 자가 무엇 때문에 무속인을 찾아갑니까? 무엇 때문에 점쟁이 찾아가서 미래 일을 물어봅니까? 여러분, 이 다락방 안에 있는 성도들도요, 저 무속인 찾아가는 성도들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안 열려서 그래요. 그냥 이렇게 맨날 메시지 듣고 맨날 포럼만 하면요, 지식인 됩니다. 종교인 됩니다. 미래가 안 보입니다. 이 미래가 불안할 수밖에 없죠. 나의 현재가 너무 힘들 수밖에 없죠. 과거의 상처에 맨날 눌리고 있죠. 머리만 커지는 거예요. 하나도 치유도 못 받으면서. 그래서 진짜 이 미리 정복한 렘넌트, 미리 정복한 렘넌트는 미래가 보입니다. 바울이 미래를 미리 봤잖아요. 예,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어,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네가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가장 그, 어, 가장 위기의 때 풍랑 만나서 배가 파손되었을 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 이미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를 확실하게 딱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전혀 미래 때문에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종말론이 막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막 이런 코로나나 여러 가지 재앙, 기상이변 이런 게 벌어지고 전쟁이 일어나니까요, 아주 종말론 외치는 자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막 그, 그 이단 사이비들이요, 막 종말론을 가지고 사람들을 협박해요. 얼마나 넘어가기 쉬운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데 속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미리 정복한 렘넌트는 이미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미래가 확실하거든요. 어떤 미래인가요? 하나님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준비하고 계신다. 이게 우리 렘넌트들의 확실한 미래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하면서 자라다 보면요, 성적이 제대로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시험에 떨어질 때도 있어요. 취업이 안 될 때도 있어요. 그 왜 그때마다 흔들립니까? 미래는 이미 확실한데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 렘넌트를 기르시고 준비하고 계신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도 준비하는 과정이고요. 응답받고 축복받는 것도 다 과정이에요. 무엇을 위한 과정? 하나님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린다는 이 세계복음화의 절대 시간표 안에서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후대의 모든 인생을 완전히 준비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이 확신이 담겨져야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다. 어떤 상황에서도 괜찮다. 눈에 보이는 증거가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기 위해 지금 또 나를 준비하고 계신다. 여, 여기에 대한 확실한 미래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 부분에 문제, 시험거리, 문제도 아니고 시험거리도 아니에요. 어, 응답이 왔다. 그 응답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의 그릇을 지금 준비시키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처럼 정말 세상 사람들은 사무엘이 누군지 몰랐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냥 엘리 제사장을 알았죠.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만 알았어요. 그래서 아 정말 여호와의 성전이, 여호와의 성막이 타락했다. 저 언약 잊어버리고 예배의 비밀도 모르는 사람들이 저렇게 성전을 섬기고 있, 있었잖아요. 그게 가장 사실은 교회가 타락했던 시대가 사무엘 시대 아닙니까? 근데 세상 사람들은 사무엘이 누군지 몰랐어요. 엘리 제사장과 홉니, 비느하스 눈에 띄는 사람들만 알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눈길은 어린 사무엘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눈길은 저 큰 사울 왕이 아니라 저 산골짜기에서 양치는 어린 다윗에게 있었잖아요. 그지요? 하나님의 눈길은 저 위대한 헤롯 성전이 아니라 저 초라한 마가다락방에 있었잖아요. 하나님은 지금 또 감추어 두시고 지금 또 기르고 계시고 지금 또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게 바로 우리의 렘넌트들이라 이겁니다. 어린 사무엘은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으로 행복한 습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나오는 메시지대로 날마다 조용한 시간을 정해서 조용히 호흡하면서, 그러면서 천천히 삼구삼을 이렇게 묵상할 때에, 그리고 또 강단 말씀을 천천히 묵상할 때에 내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하늘 보좌의 권세와 축복이 내게로 다 임하는 그 플랫폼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내가 이곳에서 기도했는데 시공간을 초월해서 이삼칠 전체의 빛을 비추게 하시는 그 영적 안테나의 기도의 비밀을 누려야 하겠습니다. 나, 난 세상 사람들은 나는 모르, 나를 모르지만 내가 우리 가문을 위해서, 내 학교 현장을 위해서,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곳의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칠십 인 제자들이 일어날 수 있는 파수꾼 기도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기르는 렘넌트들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예. 어, 이 학원복음화 피피티가 여러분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학원, 한글 및 다국어로 번역이 되어서 어린이 선교국 홈페이지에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한글 피피티는 매주 목요일, 그리고 다국어 번역 피피티는 매주 토요일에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운 받으셔서 여러분 현장의 렘넌트들에게 맞게 여러분 수정 보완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예, 심부름하는 그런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참으로 요한의 세례를 세례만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 세례, 지금 또 살아계신 하나님, 하늘 보좌의 일을 아는 우리 렘넌트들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렘넌트들을 통하여 참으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어두운 현장에 복음의 빛이 선, 선포되게 하여 주옵시고 죽어가는 자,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 다 살아 일어나게 하소서. 전국과 세계에 준비되어 있는 칠십 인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